안녕하십니까. 행복청 공공건축가 이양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행복한 집짓기와 관련되어 저희가 삼 부에 걸쳐 집짓기에 대한 건축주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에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앞서 기본편에서는 집짓기 전에 기본적으로 건축주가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될 기본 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이번 편에서는 저희가 실제 이제 설계를 시작하고 집짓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다가서는 부분이 생길 때 고려해야 될 기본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네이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행복한 채의 사이트를 검색하게 되시면 그 행복한 채, 행복도시 단독주택, 단독주택 정보 지원에 관련된 홈페이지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관련된 내용들이 어, 보시는 것처럼 집짓기 입문, 집짓기 설계와 감리, 시공 마무리, 큐 앤 에이, 소식자료방 등 다양하게 있고요. 어, 앞서 일 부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이제 이 부와 관련돼서 설계와 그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건축주가 설계 과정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알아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설계 시 고려해야 될 기본 사항은 어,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과 그 좀 설명은 이제 저희 그 행복한 채 사이트를 통해서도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 크게 보시면 이제 단독주택은 아파트가 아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구조마다 어, 장단점이 다르다는 점, 그 다음에 그 개별 그 건축주분들에 맞춰 살기 편한 집을 짓는 부분에 대한 고려사항, 그 다음에 비용을 관리할 수 있는 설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파트와 달리 저희가 단독주택에서는 옥외 공간, 즉 마당이나 어, 주차장 같은 공간에 대한 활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더 활용도를 높이는 부분에 대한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단독주택은 이제 아파트와 다른 점들이 많습니다. 아까 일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그 시장의 특성상 산업적으로 그 대기업이 대기업 건설사나 이런 데가 좀 없고 소규모의 영세한 그 건설사가 있는 거와 한, 그 마찬가지로 그 어떻게 보면은 같은 면적 대비 구조로 보더라도 단독주택은 아파트와 좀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점은 이제 저희가 그 발코니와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발코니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에서 저희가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걸 많이 이제 어, 쉽게 인지를 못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예를 들면 삼십 평대 아파트라 하더라도 조금은 넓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발코니까지 포함되고 그 부분이 이제 확장이 됐기 때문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똑같, 똑같은 면적 안에서 그 단독주택으로 하게 되면 어, 같은 뭐 삼십 평대 저 단독주택이라 하더라도 조금은 좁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따로 저희가 뭐 면적 부분이 어딘가 줄어든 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아파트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분리되어서 그 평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그 구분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한 게 이제 포함된 걸로 넓게 생각하시는 게 좀 있고, 저희가 단독주택에서는 발코니를 저희 마찬가지로 아파트처럼 똑같이 마련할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그 면적이 조금 좁아 보일 수 있는 착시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이 층 이상이 단독주택에서 생길 때는 그 저 계단이라든지 그리고 뭐 위아래층에 조금 공통적으로 생겨야 될 시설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그냥 그 동일한 평층에, 평에, 동일한 층에서 넓게 있는 아파트에 비하면 조금은 그 개별 실별 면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좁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의 아파트를 예로 들게 되면, 어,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수치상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실제 전용 면적보다 느-, 넓게 보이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음, 그런 착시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똑같이 백삼십오 제곱미터입니다만 층이 나뉘고 계단이 있어서, 어, 동일하게 백삼십오 제곱미터의 아파트에 있다가 아, 단독주택을 보시게 되면 상대적으로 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감안하시고 그 내용에 대한 그 면적이라든지 전반적인, 어, 주택의 규모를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구조마다 장단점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설계 시 고려해야 될 기본 사항으로 저, 그 아파트와 달리 단독주택에서는 구조의 성격과 그 타입별로 비용과 예산의 비용과 그 다음에 그 기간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나 목조주택이나, 어, 스틸하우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 단독주택에는 다양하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씩 대표적인 구조인 그 세 가지를 통해 관련 장단점을 설명드리고 기간이라든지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아파트나 상가, 어, 대규모 건물에 쓰이는 구조입니다. 오가시다 많이 보실 수 있는 구조이고요. 거실이라든지 장스판의 어떤 넓은 공간 사용에는 적합하고요.
어, 외기 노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저희가 아파트 발코니라든지 평지붕, 어, 그러니까 박공지붕이 아닌 그 비가 왔을 때 이렇게 모이는 평지붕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 곳에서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일반적으로 쓰입니다. 그렇게 습기에 강하다 보니까 음, 지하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른 목구조라든지 경량 철골 구조로 설정하더라도 기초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동일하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하게 됩니다. 다만 이러한 장점 외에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아무래도 인품이 많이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저희가 미술 시간에 예전에 해본 것처럼 어, 석고로 무언가를 만든다 하면 거푸집을 먼저 저희가 형틀이라고 하는 부분을 대야 되고요. 어, 석고가 갈라지지 않도록 안에 철사라든지 뭘 넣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는 철근이 바로 그러한 어, 콘크리트가 갈라 터지지 않는 부분에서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거푸집, 그 다음에 철근, 다시 안쪽 거푸집, 그 다음에 그 동바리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슬라브라든지 이런 거를 다 타설시 무너지지 않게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를 붓게 됩니다. 따라서 어, 품질 확보가 좀 어려움이 있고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어, 비용이라든지 기간이 상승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목구조는 최근에 오가시면서 또 많이 보시는 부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북미식 경량 목구조와 어, 일본식 중목구조로 나뉘고 있고요. 어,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건 그 중에서도 북미식 경량 목구조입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다르게 개별 이제 스터드라고 불리는 목재 각재를 일정 간격으로 나란히 수직 방향으로 세워놓고 그걸 통해서 벽체를 구성한 후에 구조적인 해법을 모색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어, 기본적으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비해서 가볍고요. 목재의 특성상. 반대로 벽식 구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벽과 벽 사이가 멀어지면 어, 조금은 공간 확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스팬 공간에는 적합하지 않은 게 있고요. 목조 자체가 가지고 있는 환기에 대한 그 조습, 습기에 대한 성능 때문에 실내 환경 조성에 좀 유리합니다. 단열 성능이 좀 더 뛰어난 게 있고요. 공사비가 상대적으로 합리적입니다. 다만 외부 노출 공간이나 이런 부분에는 사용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있다 보니까 저희가 기간이라든지 그 비용에 있어서 좀 더 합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량 철골 구조는 저희가 흔히 스틸하우스라고 불리는 구조입니다. 앞서 보셨던 목구조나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달리 금속을 통해서 집을 완성하는 방식이고요. 흔히 오가시면서 보시는 뭐 공장이나 창고에서 쓰이는 H형강의 큰 철골 구조와는 다르게 작은 부재의 철골로 지어진다 해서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기본적인 방식은 북미식 경량 목구조의 시스템처럼 스터드라는 개념을 통해 얇은 부재를 수직으로 벽체로 형성하고 이것을 토대로 구조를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어, 방식에 대한 그 기본 개념은 북미식 경량 목구조와 동일하나 그 저희가 목조 대신에 C형강 스터드라고 불리우는 얇은 C자의 판금을 토대로 벽체를 세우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가볍고 또한 어, 철골 구조, 경량 철골 구조에 나오는 그 경량 철골 자체가 대다수가 국내 생산에서 대량으로 이루어지는 자재이므로 가격적인 경쟁력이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목구조, 북미식 목구조와 마찬가지로 방, 벽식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개별 방에 대한 가변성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대신에 어, 부재 자체가 가볍고 현장 내로 이동이나 운반이 쉬워 도심 내 협소 부지에 적합하고 또한 그 공장에서 사전 제작된 부재로 인해서 어, 품질 확보도 용이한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대량 생산 자재에서 오는 장점으로 인해서 기간과 비용 또한 좀 더 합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어, 단점으로는 저희가 겨울철에 어, 자동차나 이런 본넷에서 느끼실 수 있는 것처럼 어, 조금 이슬이 맺힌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차가운 금속 소재로 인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재료적 특성, 즉 결로 내지는 이슬 등에 좀 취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음, 보수적으로 열교라든지 이런 걸 주의해서 시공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외부의 공간에 있어서는 목구조와 똑같이 마감자재를 어, 우드, 목조, 목, 목재 재질의 얇은 판, 합판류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외부 노출 공간 사용에는 까다로운 점이 어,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크게 보시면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이 부분들이 섞여서 혼합구조라는 방식으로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각각의 장단점이 합쳐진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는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집이 지어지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그 내용에 대한 게 지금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 기초공사, 그 다음에 골조공사. 골조공사라 했던 부분이 이제 철근 콘크리트냐, 목조냐, 스틸이냐 이 차이가 있던 거고요. 어, 경량철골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감공사는 그 골조공사가 완성된 다음에 실내외 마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즉 어떤 골조가 됐던 간에 저희가 기초공사와 마감공사와 기타 공사는 사실상 동일하고요. 가운데 골조공사 부분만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구조적 성격에 따라 마감에서 일부 좀 달라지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큰 틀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오가시다 보시면 집들이 완성되어 있는데 저 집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느냐 이런 거를 저희 같은 전문가들도 바로 좀 캐치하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골조공사에 대한 종류가 달라도 기초, 마감, 기타 공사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완성된 부분에 대한 거는 차이점이 어, 크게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저희 행복한 채 홈페이지에 있는 그 큐 앤 에이, 특히 구조별 장단점 코너에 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계 시 고려해야 될 기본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 집은 좀 어느 정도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당연히 아파트에 비해서는 강요, 강조가 될 수밖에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주택의 성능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도 어, 중요하게 염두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채광과 환기, 단열 성능을 높이는 데 있어서 단순한 형태가 유리하고요. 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주가 직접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좀 더 용이할 수 있도록 어, 초기에 음, 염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어, 계단이라든지 복도폭이 조금 더 어, 좀 충분히 확보되려면 어, 요철이 많아질수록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라든지 그 중간에 복도 면적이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어, 내부 실별의 그 구성과 공간 면적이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걸 같이 염두하면서 채광과 환기 단열 성능을 높이는 단순한 형태가 조금 더, 어, 그, 좀 더 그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설계 과정에서 건축주 고려사항에 대한 게 행복한채 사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평면 레이아웃의 가변성이 있는가, 그리고 어, 그 결로가 없고 단열은 문제가 없는가. 평면 레이아웃의 가변성은 가족 구성원들이 변화하거나 추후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매매라든지 이런 게 이루어질 때 어, 레이아웃이 좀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결로가 없고 단열은 문제가 없도록 지어졌는지, 이 부분은 다시 사실 그 저희가 단독주택의 감가상각과도 좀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은 아파트와 다르게 저희가 좀 보편적으로 염두를 하고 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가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공간도 제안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사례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그 위에 이제 돼 있는 하얀색 배경집은 목조 주택이고 아래는 이제 스틸하우스입니다. 앞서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둘 다 이제 벽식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장스팬에 넓은 공간이 나오긴 좀 어려운데요. 이때는 처음부터 저렇게 어, 위층의 사례를 보게 되면 방 두 개를 아예 개방감 있게 구성을 하고 나중에 이제 아이들이 크거나 그랬을 경우는 독립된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게 방을 막을 수 있도록 개별 방에서 다 문이라든지 저희가 벽걸이 에어컨 아니면 창문, 뭐 수납장 이런 거를 마련을 해놓고 가운데 공간만 터서 쓰고 나중에 막는 방법이 있고요. 반대로 아래쪽에서는 이제 가변형 벽체를 이제 문으로 도어로 구성을 해서 손님이 오셨을 때는 간단하게 막고 그 거실에 이제 일부 이어지는 공간을 이제 손님 방으로 쓸 수도 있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그 사례에 불과합니다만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저희가 가변형 공간에 대한 게 좀 필요하고요. 비용 관리 설계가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파트를 비교해 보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저희 행복도시는 기본적으로 지구단위 계획 지침상 그 구획이 되어 있는 그 사이즈가 보통 백 평, 조금 작은 평수는 칠십, 팔십 평이 있습니다만 어, 대동소이한 부분입니다. 물론 조금은 일부 큰 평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건폐율이나 용적률에 대한 게 동일한 상황에서는 집의 사이즈라든지 볼륨이 어, 어느 집이 됐던 최대로 지을 수 있는 부분이 비슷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저희가 결국 밖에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제약이라는 건 아니고 지침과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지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결국 내부에서 저희가 좀 더 전용 면적이라든지 이런 거를 효율적으로 고민해야 볼 필요도 있습니다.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복도식 아파트보다 저희가 코어식 아파트가 전용 면적 비율이 높, 높죠. 그 이유는 복도가 짧기 때문에 개별 실들에 대한 그 공용 면적 비율, 개별, 개별 세대에서 공용 면적 비율이 낮은 대신에 이제 집에 대한 전용 면적 비율이 높아지는 이치입니다. 집도 똑같습니다. 계단이 가운데 있는 집의 경우에는 좌우로 바로바로 이제 분리가 되고 프라이버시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용이해지는 부분과 함께 복도 면적에 있어서도 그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층, 층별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에서도 복도 면적 차이로 인해 어, 전용 면적의 확보가 달라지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계단을 가운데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고요. 혹시라도 동일한 면적 내에서 전용 면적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높이시는 것을 고려하신다면 계단을 조금 더 가운데 쪽으로 위치하시는 것도 음, 좀 더 그 전용 면적 비율을 높이는 데 있어서 어, 고려해 볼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저희가 건-, 설계 과정 내에서 건축주 고려 사항과 그 전반적인 예산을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적정한 성능, 그 다음에 어, 규모와 함께 어떤 공간에 살지에 대한 고려 사항으로 어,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내용은 옥외 공간에 대한 활용입니다. 옥외 공간은 마당의 이제 활용도가 동일한 면적이더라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까 그 말씀드린 거와는 좀 반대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현관이 마치 계단이라고 생각해 보면 그, 그 실내에서는 계단이 가운데 있을 때 좌우가 분리가 되게 되지만 마당에서는 마찬가지로 현관이 그렇게 되면 좌우가 마당도 분리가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만일에 마당을 좀 더 넓게 쓰고 그렇게 보신다 그러면 현관의 위치 같은 경우는 가운데 부분보다는 어 이제 대지 경계 쪽이나 한쪽으로 밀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에서는 그 일, 이 층의 계단 공간은 또 중심부 쪽에 위치하면 어 내부와 외부 활용도가 둘 다 조금 더 높은 편으로 구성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실전편에서 시공 시 알아둬야 될 건축주가 챙겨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